안녕 세블리들. 안녕하세요, 릴리세은입니다. 어, 오늘은요, 소년심판의 김혜수님 성대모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세은. 경찰 부르죠. 시간 낭비 같은데. 이래서 내가 니들을 혐오하는 거야. 너는 달라. 한예은, 네가 왜 거기 있니? 은육이 잘못은 아니죠. 근데 저게 훈육은 아니잖아. 궁금해서 그런데요. 아버님은 뭘 당당하십니까? 똑바로 지켜봐. 황인준. 내가 어떻게 처분하는지.
세은. 여기서 잠깐! 저 김혜수님 말투 특징 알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저 들어주세요. 제가 느낀 거예요? 약간 이렇게.
그래도 감히 법원에까지 숨겨? 그래서 애들 다 도망가는데 구경만 했니?
뭔지 아시겠나요? 살짝 느리다가 이렇게 빨라지시는 그 특징이 있으신 것 같더라고요. 약간
초반엔 느리다가 뒤에 갈수록 빨라진다고 얘기할까?
응?
오늘도 네 영상 봐줘서 고마워.
<laughs> 안녕.